자 아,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이 자리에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 왔는데 여러분들이 오히려 제게 동기부여를 해주었습니다. 어떻게 제게 동기부여를 해주었는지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이 비즈니스는 쉽지만은 않은 사업입니다. 다른 사업과 마찬가지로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사업이죠. 큰 성과를 거둘 때도 있지만 때때로 퇴짜를 맞기도 합니다. 오늘 밤 이곳에 모이신 분들은 어려움을 극복한 이야기에서부터 아메이 사업은 어려우니 그만두어야 한다는 합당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까지 제게 부탁을 하더군요. 저는 이 자리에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해 왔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해드릴까, 어떻게 격려를 해드릴까 하는 생각을 마음속에서 굴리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할수 있다면 누구나 할수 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정확하게 맞는 말은 아닙니다. 누구나 할수 있다 라는 의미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왜 아메이 사업에 시간 낭비를 하고 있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렇게 해서 돈을 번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저희 역시 들어본 말이죠. 그런데 이번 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한 교회 단체 대표와 함께 대통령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교회를 대표해서 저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메이 사업을 비웃는 사람들 때문에 고생하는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대통령과 자리를 함께 했죠. 그 자리에서 대통령은 리치 회장님! 아메이 사업은 잘돼 가나요? 라고 물어보며 대화를 시작하더군요. 저는 그 대화 속에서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도 우리 사업을 높이 존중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대통령과의 면담을 마친 후 우리는 로즈 가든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의회와 정부 고위직에 있는 분들, 우리 모두가 알 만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만남에서도 역시 우리 아메이 사업은 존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어, 때때로 의기소침해질 때마다 우리의 실제 위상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시작한 날과 비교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성장해 왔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큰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메이 비즈니스는 우리를 비웃던 사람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런 호불호를 떠나서 훨씬 더 의미 있는 사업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저는 여러 주제가 아닌 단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한가하지 않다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싶네요. 우리가 무엇을 할까 하고 망설이는 동안에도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아메이 사업은 시작하고 싶을 때 시작하면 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언젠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짧은 얘기입니다. 두 사람은 옷장에서 옷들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챙겨놓은 옷은 아주 비싼 가격표가 붙어 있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입은 옷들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8, 9년 전인가 뉴욕에 갔을 때산 옷들인데, 언젠가 아주 특별한 날이 옷을 입겠다고 줄곧 말했었지, 하지만 아내는 한 번도 이 옷을 못 입어봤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옷을 오늘 그녀가 누워 있는 영안실로 가져갈 거야. 오늘이 아니면 이 옷을 영원히 입어볼 수 없을 테니까. 우리는 내일 하겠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내일부터 시작하겠다. 내일까지 완료하겠다. 내일은 꼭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삶의 순간들은 언제까지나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히 그냥 어떤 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순간들이 우리를 기다리지 않고 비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월트 디즈니가 자주 인용하던 문구를 얼마 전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 독약 같은 사람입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다른 사람이 뭔가 좋은 것을 얻었다고 생각이 들면 그들에게 독약을 뿌립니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건 못할 걸. 무슨 근거로 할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사업에서 실패한 사람들은 내가 죄다 알고 있어." 이런 식으로 끝도 없이 계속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은 아닙니다. 안 좋은 환경에서 자랐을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잘못된 점을 찾아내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저 잘못으로 가득찬 인생일 뿐입니다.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이런 사람들의 스폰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너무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디즈니가 언급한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그의 표현에 따르자면 잔디 깎이 기계 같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디즈니는 이런 사람들도 좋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잔디를 깎습니다. 때때로 구석구석 꼼꼼하게 잘 깎기도 합니다. 이들은 자신만의 작은 세계는 잘 챙기지만 거기서 끝입니다. 매일 일하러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자신의 한계를 결코 넘어서지 못합니다. 훌륭한 사람들이며 흠잡을 데도 없습니다. 자신의 공과금을 꼬박꼬박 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과금 납입기한을 알려주는 좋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것들을 잘 챙겨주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즈니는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했는데 오늘 저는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세 번째 사람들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사람입니다. 삶을 풍요롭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과 그런 사람이 아메이 비즈니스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949년 제이와 저는 뉴트리라이트 디스트리뷰터로 가입을 했습니다. 벌써 60여 년 전의 일입니다. 사실상 성인이 된 이후 전 생애를 이 사업에 투자한 셈이며 이 일이 제가 아는 유일한 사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뉴트리 라이트 디스트리뷰터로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또 다른 두 사람이 우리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분들은 우리의 업라인이었습니다. 우리 위에는 그두 분이 있었으며 당시 우리들의 세계에서는 그분들은 뉴트리 라이트 비즈니스의 왕이며 여왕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의 멘토였습니다. 그분들은 뉴트리 라이트 비즈니스에 필요한 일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 지난 60여 년 동안을 돌이켜보며 우리 사업이 성장하게 된 때는 언제였지? 그렇게 될수 있도록 우리가 한 일은 무엇이었지? 그리고 사업이 발전하지 못했을 때는 어떤 일이 있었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도 비즈니스 성장을 위해 주력했던 시기가 있을 것이며 또한 성장과는 관계없는 일을 하느라고 시간을 허비한 뭐 이런저런 시기도 있을 것입니다. 재미있는 일도 있었고 멋진 일도 있었겠죠. 또 좋은 일도 있었겠죠. 그러나 재미있고 멋진 일 그리고 좋은 일만이 우리 비즈니스의 원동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이 오늘 제게 이렇게 묻더군요. 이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그런 훌륭한 이상주의를 가슴 속에 담아두셨나요? 세상을 돕고 싶으셨나요? 자본주의, 자유기업 등 이런 모든 것들에 큰 관심을 갖고 계셨나요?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이와 저는 생계 유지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풍족해지게 되면 때때로 우리는 엉뚱한 것을 쫓아다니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 집 다락방에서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한동안 실직 상태여서 부모님과 살던 작은 집조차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할머니 집 다락방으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죠. 한 번은 신문배달하는 아이가 현관에서 리버티라는 잡지를 팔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10센트라고 하더군요. 아이는 문간에 서서 "제발 팔아주세요. 이걸 다 팔지 못하면 집에 못 가요."라고 하면서 울더군요. 우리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얘야, 미안하구나. 우리에게는 10센트도 없단다. 그 잡지를 팔아줄 수가 없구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일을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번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너무도 잘 알게 되었고, 그렇기에 여러분들에게 이상 주인이 뭐니 하는 그런 말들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수 있을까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저는 돈을 벌겠다는 여러분의 동기를 이해하며 그런 동기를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자녀가 있고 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버는 일을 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있던 시기에 과연 제이와 제가 하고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것은 바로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제이와 저의 경험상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일에 집중할 때 우리의 비즈니스는 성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삶을 윤택하고 풍요롭게 한다는 것에 대해 어떤 정의를 내릴 수 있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명제가 우리의 비즈니스를 바치고 있는 초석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유 기업가 정신을 지지하는 것은 자유 기업에 대한 지지가 아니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행동하는 자유 기업가 사람에 대한 지지입니다. 제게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자유 기업에 대한 지지와 믿음이 아메이 비즈니스의 근간인가요? 그래서 저는 대답했습니다. 제이와 저는 단지 모든 사람들은 자유를 원하고 그리고 대부분이 본인 스스로의 사업을 꾸리기를 원한다는 것을 조금 일찍 이해했을 뿐입니다. 제이와 저는 사람들의 이러한 바람들을 이해하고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느꼈을 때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의 방향을 명확히 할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사업의여러해 종사해 오면서 수천, 수만 번의 혼선을 겪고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매일 그런 혼선을 겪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업을 하는 원칙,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라는 초심을 잃지 않고 그 방향으로 나아갔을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그게 성공이라는 걸까요? 성공은 목표가 될수 없습니다. 성공은 과정이어야 합니다. 성공은 흐르는 세월과 함께 평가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은 물론 다른 사람의 윤택한 삶을 마음속에 둘때 비즈니스가 성장했음을 보아왔습니다. 바로 이것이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일이 아메이 사업을 뒷받침하는 명분이라고 말하는 근거입니다. 바로 이것이 아메이 사업의 원동력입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적인 면에서나 경제적인 면에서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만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삶을 윤택하고 풍요롭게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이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단지 저는 여러분이 집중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원칙을 갖고 행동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어디에 에너지를 투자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공의 척도는 무엇일까요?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입니다. 오늘 한 분이 제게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어, 정말 좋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제게 아메이 사업을 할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 당신을 이 사업에 참가시킨 것은 제가 아닙니다. 저는 당신께 이 사업에 대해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았죠. 이 사업에 대해서는 당신의 스폰서가 말해준 것이겠죠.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준 사람은 바로 그분. 여러분의 스폰서입니다. 여러분들의 스폰서분들은 본인이 이미 누리고 있는 것을 나누어줌으로써 여러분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스폰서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주, 그리고 많이 웃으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변 사람들의 인정과 자녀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으며 비판자들로부터는 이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 친구들의 배신 행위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주 가슴 벅찬 일이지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고 다른 이들에게서 훌륭한 점을 볼수 있게 되고 가족과 친지 간의 유대는 깊어지고 한편으로는 좀더 나은 세상에서 살수 있다는 건 말입니다 성공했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아메이 비즈니스는 오직 돈과 연관된 문제가 아닌 따뜻하게 사람들을 살피는 마음과 관련된 것입니다 지금 저희 집에는 집안일을 해주시는 메이디라는 여성분이 있습니다 메이디는 저희 집에서 여러 해 동안 집안일을 해왔습니다. 막내 아들이 결혼했을 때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두들 결혼했으니 이제는 조용히 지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랬더니 메이디는 "아, 이해를 못하시는 것 같네요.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 아이들 때문에 웃게 되지요. 때가 되면 아이들은 떠나가지만 그래도 아이들은 우리 마음에 남아있게 되지요." 저는 바로 이것이 아메이 비즈니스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우리 마음에 담아두는 것 말입니다. 성공은 물질적인 것이나 경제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공은 다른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입니다. 저도 좋은 자동차, 좋은 집을 원합니다. 저는 경제적 가치가 가져오는 성과를 믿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경제적 성과는 어떻게 다가오는지 아시나요? 경제적 성과는 여러분의 마음에 사람들을 담아둘 때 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을 때 경제적이고 물질적인 성과가 그 뒤를 따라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물질이 여러분의 주목적이 되면 사람들은 물건이 되버리고 물건처럼 이용되게 됩니다. 자, 이 점에 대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용 대상으로 사람을 취급하는 것. 이건 여러분이 추구하는 것이 아니지요.